처음 학교로에서 유치원에 지원을 하기 위해선 먼저 회원가입을 합니다. 이를 위해선 자녀의 주민등록번호와 보호자 실명의 휴대폰 번호, 그리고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먼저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서 나오는 화면에서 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동의하시고 보호자 정보와 자녀 정보를 입력합니다. 보호자 정보를 입력하실 때 선발과 관련한 중요한 내용이 문자로 전달될 수 있으므로 휴대폰 번호를 정확히 입력합니다. 만일의 경우에 대비해 추가 연락처까지 입력하면 진행 현황 정보를 같이 문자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호자 정보를 입력한 후에는 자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나오는 팝업 화면에서 순서대로 자녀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자녀 정보가 입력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 모두 지원하고 싶어요.
네, 쌍생아라면 쌍생아 추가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여러 자녀를 등록하시려면 자녀 추가 버튼을 눌러 동일하게 자녀 정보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가입 완료 버튼을 누르면 공인인증서 창이 활성화됩니다. 등록하고자 하는 인증서를 선택하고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회원 가입을 마친 후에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 등록하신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합니다. 회원 가입이 완료되면 이제 원서 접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유아 모집은 크게 우선 모집과 일반 모집, 추가 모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모집과 일반 모집 대상이 다른가요?
그렇습니다. 우선 모집은 법정 저소득층과 국가보훈 대상자, 북한 이탈 주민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따라서 우선 모집 대상자가 아니신 분은 일반 모집 소개 영상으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